그래, 너 어디 출신이야?
저는 동국대 북한학과 학생입니다.
야, 오늘 풍선 너가 보내라 시켰지. 북한군 언제 내려온다는 거야? 다음 너는 어디 나왔어?
저는 의료학과 나왔습니다.
그래, 피복수리병으로 가봐. 다음 너는?
저는 물고기 양식하는 양식학과 다니고 있습니다.
양식하니까 그럼 취사병 가야겠다. 다음 너는?
인천에 계산동 있는데 거기 살다가 왔습니다.
어 그래, 계산 잘할 것 같네. 행정병으로 가. 다음 너는?
저는 농협대 나왔습니다.
얘 저기 돌리자. 다음 너는?
저는 애견미용학과 나왔습니다.
이발병이나 해라. 다음 너는?
저는 광고물 제작회사 다니다 왔습니다.
응, 뭐 시키지? 넌 공병해라. 다음 너는?
저는 수학과 나왔습니다.
행정만 라스트이지. 그거 길이 계산하고 잘나봐 잘하겠네. 다음 너는?
저는 유아교육과 나왔습니다.
응, 그러면 그린캠프 조교해라.
네, 알겠습니다. 아사, 개끌보지 걸렸다 그거.
훈련소에서 우리는 이렇게 배웠다. 신병의 기본은 경례다. 훈련소에선 충성, 자대에선 선봉. 하지만 신병들은 이게 헷갈렸다. 특히 막 들어온 애들은 툭하면 충성 뭘 외쳤다가 개박살이 났다. 그래서 우리 기수는 이 실수 절대 하지 말라고 단단히 교육했다. 야, 절대 충성하면 안 된다. 알겠냐?
네.
그러던 어느 날 한눈에 봐도 어리버리한 신병 하나가 들어왔다. 그날 마침 말년 병장이 지나가고 있었다. 신병은 긴장한 나머지 반사적으로 경례를 외쳤다.
충!
순간 정적. 엑스됐다. 이거 아니다. 그런데 이 신병 정신을 붙잡으려고 했던 것 같다. 머릿속에서 뭐가 팍 지나갔는지 뒤늦게 수정하려 했다.
봉, 충, 봉.
순간 모두가 얼어붙었다. 옆에서 보던 선임들 눈을 질끈 감고 고개를 절레절레. 그때 말년 병장 표정 하나 안 바꾸고 말했다.
야, 너 이름 뭐냐?
박창수입니다.
아니다. 이제부터 네 이름은 춘봉이여. 알겠어?
그날 이후 그 친구는 제대할 때까지 춘봉이로 불렸다. 육격 훈련 중 온몸이 만신창이가 된 채로 간신히 쉬는 시간이 주어졌다. 다들 바닥에 털썩 주저앉아 거친 숨을 몰아쉬고 있는데 교관이 말했다.
질문 있으면 해라.
솔직히 다들 질문이고 뭐고 그냥 빨리 끝나길 바랄 뿐이었다. 그런데 그때 한 동기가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다. 교관은 눈썹을 살짝 치켜 올리며 물었다.
뭔데?
그 동기는 고통스러운 표정으로 바닥을 한번 내려다보더니 진지한 얼굴로 말했다.
여기 바닥에 깔린 돌은 일부러 깔아놓은 겁니까?
순간 정적. 그리고 이어지는 미친 웃음 참기 대회. 교관도 살짝 당황한 듯 했지만 이내 표정을 가다듬고 특유의 무표정한 얼굴로 대답했다.
그래, 일부러 깔아놨다. 더 고통스럽게 하려고.
그 순간 다들 속으로 역시나 하며 웃음을 참느라 몸을 부들부들 떨었다. 그렇게 정신적 고문을 견디며 훈련을 이어가고 있었는데 시간이 흐를수록 애들의 목소리가 하나둘씩 나가기 시작했다. 육격의 강도에 목이 완전히 맛이 간 것이다. 그러다 교관이 한 훈련병을 불렀다.
너 목소리가 이거밖에 안 나와?
그 훈련병은 정말 순수한 눈빛으로 교관을 바라보며 쉰 목소리로 말했다.
아, 이거밖에 안 나옵니다.
그 순간 모든 훈련병들이 멈칫했다. 삼 초간 흐르는 적막, 그리고 동시에 터지는 폭소. 푸크무크. 하지만 웃음을 터뜨리는 순간 우리는 얼차려 지옥에 빠지게 되었다. 어느 날 이급자폐 판정을 받은 아들에게 입영 통지서가 날아옴. 부모는 당황해서 병무청에 말함.
우리 아이는 대화가 안 돼요. 어떻게 군대를 가요?
병무청은 단호함.
규정상 입대 대상입니다. 입영하세요.
화가 난 부모 포기하고 결심함.
그래, 니들이 입대하라고 했으니 보내주마.
드디어 입대날 부모는 아들 목에 이름, 주소, 연락처를 써서 걸어줌.
이제 니들이 알아서 해라.
훈련소 입소. 문제는 바로 터짐. 대화 불가, 지시 불가, 혼자 생활 불가. 그날 밤 훈련소에서 다급한 전화가 옴.
부모님, 아이가 대화도 안 되고 생활이 불가능합니다. 귀가 조치해야겠어요.
니들이 입대시켰으니 니들이 끝까지 책임지세요.
훈련소 멘붕. 그날 밤 아이는 공포에 질려 한숨도 못 잠. 극심한 스트레스로 똥오줌 지림. 밥도 못 먹고 멍하니 앉아있음. 결국 훈련소 부사관이 손을 듬.
이건 말이 안 된다.
자기 차로 직접 집까지 데려다줌. 병무청에서 다시 연락이 왔는데
자폐증 증명할 대학병원 진단서 다시 떼오세요.
부모는 열받음.
처음부터 자폐 판정 받았다고 했잖아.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병무청이 다시 입영 통지서 보냄. 부모는 다시 아들을 훈련소에 데려다줌. 그리고 반복. 똑같은 일이 다시 벌어짐. 똑같이 훈련소에서 포기함. 똑같이 부사관이 차로 데려다줌. 결국 병무청도 손을 듬. 이 상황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